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it slow so I can understand it fully. Appreciate my standing, go out of this world and right on time.
네, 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이선균 뷰의 오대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앞에 보이시는 링컨 노틸러스 차량이에요. 이제 그 시그니처 그릴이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죠. 이제 휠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의 SUV 차량인데, 보통적으로 뭐 익스플로러라든지, 익스플로러는 사실 좀 큰 사이즈에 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큰 공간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아니면은 조금 뭐 daily로 이용하기에는 조금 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익스플로러 되게 좋은 차죠. 그만큼 이제 가족들과 사용하기 좋은 가장 최적화된 패밀리카이기 때문에 많이 인기 많고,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심에서나 이제 daily car로 굉장히 이용하기 편한, 딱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딱 적정한 사이즈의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정도 사이즈는 한국에서 굉장히 인기 많죠. 뭐 특히 뭐 예를 따지자고 하면은 뭐 산타페 정도의 사이즈 차량이 이 정도 사이즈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산타페랑 비교했을 때도 오히려 좀 더 날렵해가지고 좀 더 작아 보일 수 있는데 뭐 그렇게 작진 않아요. 거의 비슷한 사이즈라 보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뭐 골프 치러 다니시는 분들도 뭐 골프백도 들어가고요. 뭐 유모차라든지 아이 키우는 집까지도 훨씬 더 커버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넉넉하죠? 지금 이게 대략적으로 20, 40, 한 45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45cm, 거의 90보다 한 100, 깊이가 한 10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거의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기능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핸즈프리 게이트 그 기능까지 다 갖추고 있고요. 다리로도 이렇게 조작 가능한 그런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 뭐 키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항상 인기가 많았어요. 그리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점은 지금 딜러 3사 중에 저희만 재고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선인자동차에 바로 저한테 문의를 주셔야 될 차량이라는 거죠. 이제 헤드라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매력스러워요. 한번 라이트를 한번 켜놔 볼게요, 제가. 살짝 켜놓고, 라이트를 켜놓으면, 네, 켰는데요. 자, 전면 볼까요? 안개등까지 켜줘야겠네. 잠깐만요. 켜졌나? <laughs> 네, 지금 차량에 이제 안개등까지 킨 모습인데요. 아니, 아닙니다. 아니, 카메라. <laughs> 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여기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 조금 이야기를 좀 오해하셨네. <laughs> 그 지금 밑에 보시면 또 이제 안개등까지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큐브 형식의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보석이 들어있는 것처럼 약간 멋스럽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화면에 가까이 마주치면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LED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요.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밝고 흰색에 가까워요. 완전 순백의 흰색. 그리고 주간 주행등도 굉장히 이쁘게 잘 빠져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5월, 4월이죠. 4월에 굉장히 특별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최고 프로모션을 받고 최고의 오대윤의 서비스를 받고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그 뒤에 일체형 램프도 굉장히 이쁘죠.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굉장히 이게 밝아 보이는데 조금 톤 다운된 레드 색상이에요. 실제 눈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진한 빨간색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네, 정말 있습니다. 이게 정말 멀리에서도 식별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요즘에 국산 차량에서도 굉장히 많이 따라하고 있다는 거. <laughs> 정말 저 링컨 차량이 굉장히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던 기법의 이제 테일 램프이기 때문에 거의 저희의 시그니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그리고 실내는 네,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저희 차량을 이제 노틸러스 같은 특히 노틸러스 차량은 대시보드가 약간 밀려 들어오는 느낌으로 설계가 돼 있어 가지고 이제 운전석에 앉았을 때 훨씬 더 아늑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SUV보다 본네트 길이가 훨씬 더 길기 때문에 안정적인 주행도 사실상 사실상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시트 가죽부터 시작해가지고 핸들 가죽, 뭐 그립감부터 시작해가지고 출력이며 뭐 외부 고급스러움, 뭐 웬만한 건 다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 뭐 산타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정도의 이제 기본적인 뭐 소형 SUV가 아닌 준대형 SUV를 보고 계시는 고객님들에게는 항상 이 차량을 한번 염두에 보시고요. 정말 이쁜 차예요. 그리고 프로모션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laughs> 아, 진짜 정말 하고 싶은 말 정말 많은데 또 영상을 찍게 되면 왜 이렇게 입이 꼬이나 몰라요. 저는 뭐 대본 같은 거 따로 작성 안 하고 즉흥적으로 계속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더 해드릴 말씀도 없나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실내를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조금 이렇게 시동이 걸리면은 이제 중앙에 이제 센터페시아에 알록달록하게 이제 키에 이제 불이 들어오고요. 저희는 이제 기어식, 아니, 버튼식 기어 변속기이기 때문에 이제 변속 충돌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고 볼 수 있어요. 뚝뚝 누르면 바로바로 바뀌죠. 좀 처음에는 좀 어색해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도 있으신데 되게 편하다고 합니다. 계속 요즘에 타고 계시는 분들 보면은 굉장히 편하다고 말씀 많이 주세요. 뒤에서 찍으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그죠? 지금 내부 색상은 그냥 에보니 블랙 색상이에요. 외부도 블랙 색상이고요. 블랙에 블랙이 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내기 때문에 화이트랑은 또 느낌 다릅니다. 화이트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고 블랙은 되게 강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약간 그런 느낌을 굉장히 자아내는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노틸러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뭐 가격적인 부분, 할인 부분, 뭐 서비스는 뭐 해주냐, 뭐 이런 부분 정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대윤 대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노틸러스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십시오. 오대윤입니다.
I keep a photograph in which we were in love, caught in your eyes, waiting.